<laughs> 날아갑니다. 슝 날아갑니다. 밀양으로 갈까요? 어디로 갈까요? <laughs> 날아갑니다. 슝 슝 날아갑니다. <laughs> 슝 할배한테 갈까요? <laughs> 도착! 할배한테 도착했네.
아, 잘하네.
자, 여기에 붙이는 거예요, 카드를. 그렇지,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이제 치킨 붙여볼까? 어디 붙일까? 거기 줄 거야? 스파게티 먹고 있는데? 이거 공룡 없대. 이준아, 이 공룡 없대. 이 공룡반 밥 없대. 어, 거기 줄 거야. 아, 준이가 먹어? 여기. 아이, 배고파. 이준아, 나도 밥 줘. 이 공룡 왜 이렇게 싫어해?
와와와와 준이 해보세요. 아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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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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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뛰면서
춤춰.
어디를 가느냐.
준이도 해봐.
깡충
깡충 깡충 뛰면서.
뛰면서.
아이, 잘 먹네. 오이, 잘 먹네. 아이, 제비가 집을 쪽쪽 벌리가. 아이, 잘 먹네. 아이, 잘 먹네.
할미도 좀 줘. 준아, 할미 좀 줘. 할미 줘, 할미.
그러니까. 냠냠 맛있네.
준아, 궁디 들어. 준아.
준아, 아, 이제.
아빠 봐. 준이도 해봐. <laughs> 청소해 이제 둘이 쓱싹쓱싹. 둘이 쓱싹쓱싹 하세요.